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삶에 도움을 주는 곤충 10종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째, 독일 바퀴벌레는 쓰레기를 청소하는 데 도움을 주며 생태계 균형을 유지합니다. 둘째, 꼬수레박쥐는 과일을 먹고 씨앗을 퍼뜨려 식물의 번식을 도와줍니다. 셋째, 벌은 꽃의 꿀을 채집하고 꽃가루를 옮겨 다니며 작물의 수분 이동에 도움을 줍니다. 넷째, 잠자리는 물고기의 떼를 따라다니며 먹이를 찾아주어 어류 어장을 지켜줍니다. 다섯째, 바퀴벌레는 유익한 효모를 전파해 집안 환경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여섯째, 지렁이는 토양을 깨끗이 하여 공기순환이 원활하게 되도록 도와줍니다. 일곱째, 반딧불이는 방충제 역할을 하여 모기나 해충을 잡아주어 우리를 보호해줍니다. 여덟째, 벌레들은 작은 생태계 안에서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며 생태계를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아홉째, 나비는 식물의 꽃가루를 옮겨 다니며 식물의 번식과 생태계를 돕습니다. 열째, 물거미는 물속에서 쓰레기를 정리하여 수질을 개선해줍니다. 이렇게 다양한 곤충들이 우리의 삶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곤충들을 보호하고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함으로써 더 나은 환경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